사진 속 나는 웃고 있는데 그날의 기억은 하나도 따뜻하지 않아요. 가족이니까 다 참아야 했던 말들. 일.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다. 그 말은 마치 내 존재 자체가 짐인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억지로 웃고 조용히 있고 내가 사라졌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죠. 나는 단지 사랑받고 싶었던 아이였는데 이 다른 애들은 다 잘만 해. 그 말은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부족한 사람이라는 증거처럼 들렸어요. 그래서 언젠가부터 비교당할까봐 아예 말도 안 하고 꿈도 말하지 않았죠. 나는 내가 되고 싶었지 남이 되고 싶진 않았어요. 삼. 너는, 너는 망신이다. 그 순간 난 사람들 앞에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어요. 비웃음처럼 들렸고 사랑이 아니라고 느꼈어요. 지금도 누군가 날 쳐다보면 내가 뭘 잘못했나부터 생각하게 돼요. 사람들이 무서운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한 존재일까 봐 무서웠어요. 어릴 땐 몰랐지만 이제는 내 감정에 이름을 붙이고 내 안의 아이를 안아줄 차례예요. 그 말들 당신에게도 들려본 적 있나요? 공감한다면 좋아요. 당신의 기억도 댓글로 들려주세요. 당신의 마음 여기에 머물 수 있어요.